자,
심, 심까지
오늘에는 기도문처럼 심지 않는 데서 거두는 법은 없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기도만 하고 어떻게 돼? 내가 노력도 안 하는데 행함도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역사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씨를 뿌리고 심어야 되는 거야. 내가 정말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되려면 하루에 얼마를 연습해야 돼요? 겸이 남들보다 엄청 연습해야 되는데 겸이는 어떻게 돼?
많이 연습.
하루에 얼마나 연습해? 제대로.
토요일.
그냥 토요일 잠깐 운동하는 거는 남들 다 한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면서 내가 최고의 축구 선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그거는 잘못된 기도. 알겠죠? 오늘의 기도처럼 내가 정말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심어야 된다. 그러면 정말 최고의 축구 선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루에도 열 시간 이상씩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도해 달라고 이렇게 심으면서 하나님께 구하고 바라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잘 봐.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최고로 연습할 거 아니나. 똑같이 했고 겸이하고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이 같이 이제 연습을 해. 똑같이 열 시간을 했어. 하지만 겸이는 어떻게 돼? 하나님을 의지해서 기도했고 옆에 사람은 자기 의지만을 위해서 했어. 근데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분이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도를, 겸이의 기도를 들어주신단 말이야. 그러면 겸이가 당연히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죠? 그 원리란 말이야. 자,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항상 심어야 되는 거야. 심지 않고 우리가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면 결과는 어때요? 결과는 악한 것이네. 악한 열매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항상 이거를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요한복음 십팔 장입니다. 잡히시다는 십팔 장 펴세요. 요한복음 십팔 장. 자, 잡히시다. 큰 목소리로 끝까지 읽을 거예요. 집중해서 빨리. 알겠죠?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 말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어디쯤이요?
팔.
어, 시 팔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 베, 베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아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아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어디 읽으시며요?
십사 절.
십사 절 시작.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공고하던 자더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어디 읽으시면 루시?
십육 절.
십육 절. 자, 십육 절. 십육 절 찍어요, 손으로. 자, 찍고 지금부터 집중해서 읽을 거예요. 시작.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래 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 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떻게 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어디 읽으시며?
이십오 절.
어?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자, 루시아 너무 이렇게 가까이 하지 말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오빠처럼 이렇게 좀 삼십 센티미터. 알겠죠? 이십오 절 찍어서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빠져.
어, 이십오 절 딱 찍어. 딱 찍어. 찍었어요. 이십오 절. 자, 크게 시작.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겠느냐. 어디야 루시?
삼십.
삼십일 절 이제 읽으시네요.
네.
삼십일 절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하는 한 말이 어디 의심해 루시?
삼십오 절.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지금 얘가 지금 뭐 찾지를 못하고 있어. 자, 구슬 때문에. 구슬 내려놔요. 뭐, 뭐 구슬 없으니 자꾸 만지지 말고 집중해. 루시아 집중해야 돼. 집중. 읽을 때는 집중해야 돼요. 알겠죠? 자, 다음에 어디 읽으시메요, 루시?
삼십오 절.
어, 삼십오 절 짚었어? 찾았어? 자, 크게 읽어. 시작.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룻이 어디를 침해요?
사십 절.
어, 시작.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 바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오늘은 요한복음 십팔 장이에요. 요한복음 십팔 장에 잡히신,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베드로가 부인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기 있죠? 그래서 잡히신 부인은 예수님은 내가 모른다.
부인이 뭐예요?
알겠죠?
십칠 절이
이렇게 부, 어, 십팔 절, 십팔 장은 우리가 읽었잖아, 지금. 그래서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다시 제자가 아니라고 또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빌라도, 빌라도는 누구예요? 이 나라의 총독이에요. 총독. 그래서 빌라도 이 나라의 총독 앞에 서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삼십육 절 찾았어요? 삼십육 절, 삼십육 절, 겸이 삼십육 절 읽어보세요. 삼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어, 삼십육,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여기 삼십육 절인데.
삼십육 절. 십팔 장 삼십육 절. 지금 십팔 장 우리가 읽었잖아요.
<laughs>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어, 분명하게 똑똑하게 빌라도에게 예수님께서 말했어요. 알겠죠? 뭐라고 말했냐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하늘나라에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삼십칠 절에 뭐라고 말했어요?
음.
빌라도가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빌라도가 했어. 근데 예수님께서는 똑똑하게 또 말했어요. 삼십칠 절 이내 읽으세요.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나왔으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그쵸. 빌라도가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했는데 예수께서 똑똑하게 뭐라고 말했어요? 그래, 내가 왕이다. 그렇게 말해서 분명하게 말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를 위하여 이 세상에 태어났고 이를 위하여 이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여기서 그러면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나니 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진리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셔서 <clears throat> 알겠죠? 이를 위하여 내가 왕이니라 했습니다. 분명하게 왕이지 예수님께서는. 알겠죠? 유대인의 왕이고 뭐에? 하늘 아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알겠죠? 진리에 대하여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나니 했어요. 진리에 대하여 말씀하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진리는 무엇일까요? 어떤 말씀을 진리에 예수님께서는 어떤 진리를 말하라고 할까요? 진리. 예수님께서는 진리에 대하여 말하라고 했대. 증언하려 함이라 그랬죠. 증언, 진리. 그래서 삼십팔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진리가 무엇이냐 하니라 해서 진리가 뭐예요? 진리가? 진리가 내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알겠죠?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이 진리를 말하려고 손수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인간된 피조물로 오셔서 어떻게 돼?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것을 말하려고 왔어요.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어떻게 돼? 모든 죄를 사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이게 진리란 말이에요. 알겠죠? 네, 그거를 말해주려고 왔어요. 그래서 이 진리를, 진리가 무엇이냐 빌라도가 했는데 빌라도 앞에서 이게 진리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어린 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는다. 우리의 모든 어떻게 돼? 채찍과 우리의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그의 뭐예요? 뭐예요 엄마? 채찍에 맞음으로 이사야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우리가 나음을 얻었대. 알겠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아 나음을 얻었고 또 그 후에 뭐예요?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도다.
평화를 누리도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기 때문에 이사야 사십삼 장에 아니 오십삼 장이나 오십삼 장에 엄마가 제대로 한번 읽어줘요.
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음, 그쵸. 예수님께서 처음에 뭐라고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찔림. 찔림을 받음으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찔렸지. 창자국에. 창에 찔림으로 어떻게 돼? 우리의 허물 때문이래. 그 찔림이. 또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쵸. 찔리고 맞고 아까 뭐 누구야 누구한테 맞았지. 그거 상하고 침뱉음 당하고 우리의 알겠죠?
죄악.
죄악 때문이래. 상함은. 그리고
징계를 받음으로
징계를 받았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렸고, 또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대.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그래서 그래서 항상 아빠가 기도해 줄 때 너희들 어떻게 돼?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받았느니라. 아멘 하세요. 그랬지. 그래, 그래 예수님께서 우리를 낫게 해주시려고 채찍에 맞음으로 했어. 그 앞에 어떻게 돼? 우리 죄악을 위하여 그분이 상함을 얻었고, 그랬죠? 또 우리의 또 찔림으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했어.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왕이시고 이 땅에 진리를 말하려고 오셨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너무 크신 사랑이 이 십자가란 말이야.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사랑이 없었다면, 십자가에 거의 없다면 우리들은 이 모든 게 아까 말했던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 우리의 징계, 이 모든 것을 그대로 안고 지옥불에 다 던져줄 수밖에 없단 말이야.